더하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사. 정답은 이십이. 더하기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칠. 정답은 삼십일. 더하기 구 더하기 일 더하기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사. 정답은 삼십이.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육. 정답은 사십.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삼 더하기 육. 정답은 삼십육. 더하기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빼기 팔 더하기 일 더하기 팔. 정답은 십팔. 더하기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빼기 팔 더하기 팔. 정답은 십오. 더하기 팔 더하기 삼 더하기 칠 빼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. 정답은 이십일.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팔 더하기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칠. 정답은 삼십일. 더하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구 더하기 일. 정답은 십팔. 더하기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더하기 팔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일. 정답은 육십사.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일 더하기 사. 정답은 육십이.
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일 더하기 칠 더하기 삼. 정답은 육십이. 더하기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십칠 더하기 사. 정답은 오십이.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이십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십일 더하기 칠. 정답은 칠십일.